그래서 거기에 미용.
저 내일 머리 자르.
길이요?
원래 이십 분에 나가잖아.
이십 분에 나갈 수도 있고. 하는 대로 나가. 왜? 쉬우니까.
김포까지 최소일 때는.
아, 쉽잖아. 있을 것 같은데? 통화해봐.
오, 약간 두꺼비가 팔이 약간 낚아채듯이 그냥 냅다 그냥 hanging leg raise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. 사진빨도 실물도 다 괜찮아요.
아니, 됐어요.
그럼 되는 걸로 할게. 완벽한 오, 보디빌더인가요?
헬스. 아, 그래요? 그거까지 아니고.
우리 대표님을 역시 이겨먹으려고.
아, 구독자로 얘기해.
우리 이십, 우리 이십사만 유튜버를 이겨먹으려고 하는.
아, 제발. 저 유튜버로 <laughs> 성공하고 싶어요. 회사 때려치고 싶어요.
검게 타버린 시장 앞에 도착한 홍익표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. 상인들부터 만나 위로의 말을 건넸습니다.
살 방법을 한 목소리를 내주셔야지 서로 싸우고 이런 거 안 해주셨으면 합니다.
행정안전위원회에서 정부와 지원 방안을 협의하겠다고도 했습니다. 민주당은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위원장.
그래서
아, 줬어요.
사건과 관련해 은폐, 축소론 등을 제기하는 것에 대해선 선거까지 어떤 음모론과 자극적인 영향을 이천십일 년 하반기쯤 촬영돼 주민교육용으로 배포된 것으로 추정되는 이 영상.
너무 구려.
내가 밥을 살게.
갑자기?
첫 월급 기념. 어때?
나도 좋지만 출혈이 센 거 아니야?
출혈이 왜 세?
너 먹고 싶은데 주영이도 같이 해야 되잖아.
어디서 먹게? 얼굴이 많이 부었네.
주장했습니다.
Поражение самолета осуществлено вооруженными силами Украины из района населенного пункта Липцы Харьковской области с применением
것으로 해석됩니다. 파리에서 케이비에스 뉴스 아나영입니다.
지역 곳곳에서 농민들을 끌고 나온 트랙터가 도로를 점거하면서 농민들의 시위가 트럼프 대세론이 확고해지는.
음! 뭐야? 되게 좋은 향기 난다. 어, 왜 이렇게 커? 생각보다 크네. 이런 거 없어. 없는데.
전반전에 어떤 선수를 좀 눈여겨보셨습니까? 저는 이재성 선수 꼽고 싶습니다. 옐로우 카드를 받긴 했지만 전반적으로 중앙 미드필더로서 손색 있는 활약을 했고 이재성 선수가 풀고 그래도 오른발 왼발 조합이 좀 맞아야 빌드업할 때 속도가 조금이라도 빨라지거든요.
정우영. 음.
예. 자, 김영권.
아,
예. 데니얼 팅.
있거든요. 네, 그리고 손흥민 선수가 지금 수비 지역에서 볼을 잡았을 때 공간으로 스프린트를 많이 하고 있거든요. 여기서 수비를 할 때 물러서는 수비를 계속 하고 있거든요. 더 적극적
처리합니다.
아, 빨라요.
네. 네. 반칙은 선언되지 않습니다.
오늘 이 옷을 입고 오셨네, 딱. 아, 진짜 왜 이런 거지? 왜 줘요? 선생님 생일 선물 줘야겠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
예.
이런 과분한 선물을.
맞아요. 과분하다.
왜요? <laughs> 저 유튜브 찍고 친구들 사이에서도 저 운동 잘한다.
네. 다 이미 소리 소문 없이 퍼졌나요?
네.
너도 배워 선생님한테 선생님 전화번호 알려줄게 라고 해요. 다음부터 알겠죠?
알았어요.
말은 듯이. 어, 근데 그 겨울에 넘어진 거 왜 안 올리죠? 아, 게으르지 참. 그 열폭하지 마시라고요.
아, 열폭한 거 아니에요.
해말고 해야 돼. 해말고 해야 돼.
아, 타코야끼 같아. 장인의 손. 저 내일 머리 자르거든요.
길이요?
내일.
왜요?
그냥 내일로, 내일 약속이 있는데 그냥 약속 가기 전에 머리 자르고 가려고요.
머리카락을 지금 몇 분째 떼고 있는 거야?
아, 여기 그거 봐봐. 너무 귀엽지 않아요?
볼 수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위치 상황을 봐야 어떤 포지션에 뛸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굉장히 활동량이 많고
오늘은 박용우 허리 맞고
어, 누워.
자, 대한민국 반칙이 선언됩니다.
배짱이 직장인.
박인찬!
아, 손흥민이라면 해낼 수 있을 것 같았는데 해낼 팀을 구합니다.
대한민국의 손흥민!
저 지금 또 찢어졌어.
라고 생각했는데 왜 올랐나?
아, 그래? 맞아. 조금 올른, 조금 나온 애들 있더라. 막, 만 원짜리. 나 근데 항상 만 오천 원쯤 나왔는데. 어, 좁아. 여기 진짜 오랜만이다. 이십 대 초반에 진짜 많이 왔는데.
맞아. 그때 줄 서가지고 왔잖아, 한번.
응.
이상해? 나 완전히.
응. 나 거의 맨날 가는.
옛날에는 너 막 살 뺀다 그러면은 식단만 엄청 했던 것 같은데
그냥 뭐 했는데? 맞아. 식단하고. 나 유산소만 했어. 런닝머신.
요즘에는 완전 운동에 푹 빠져가지고
맞아. 웨이트 엄청 많이 해. 나 엄청
막 대회 같은 거 나갈 생각 없어?
없어. <laughs> 오랜만에 먹어서 양주들 실패한 것 같아.
너는 확실히 분모자랑 떡이 그리고 탄수화물 덩어리야.
그러네.
나. 그래서 살 빠져버릴 수도 있어. 나 맨날 그거 주스 갈아 먹어.
어?
애초에 짝눈이야, 눈이. 하나 더 있는 거네.
응. 그게 약간 군대에서 쓰는 단어일걸?
나 예비 그런 건 줄 알았어.
공, 공무원인가?
음, 공부를 <laughs> 신년 마시고 새로운 걸 하고 있어.
구몬이야? 너 구몬해?
어.
뭐야?
재밌다? 어.
갓생 아님?
이것도 하고 있어.
이비에스? 넌 진짜 영어 좋아하는 것 같아.
아니, 많이 까먹어서 다시 하려고.
난 이런 열정이 너무 대단하다고 생각해.
잘 들려.
아니, 나는 드- 읽고 듣는 거는 진짜 철저한 한국 절대 안 나와.
응.
그러니까 눈으로만 되는 거야.
응.
그래서 이렇게, 이렇게 라디오를 듣기 시작했어.
나도 이거, 난 신발 근데 좀 깨끗하게 신는 편이라.
나 이거 다 찢, 여기도 찢어졌어.
네, 여기 더러워졌어.
나 여기도 다 찢어지고 여기도 찢어지고 엄마가
근데 이거 근데 살만하지 않아? 넌 돈도 잘 버는 애가 왜 그러니?
엄마가 엄마가 버리, 버리고 새로 사라 그래서 내가 아 아까워 아까워 이러면서
그래. 아, 버리고 새로 사. 아니, 돈도 잘 버는 애가 왜 그러는 거야?
서울에서 하면서 돈 엄청 많이 들어가지고 남, 남는 돈이 많이 없어.
나는 그런 생각을 해. 남는 건 물건이다.
아니 나는 빨리 집을 사고 싶어.
아, 그렇긴 하지.
여덟?
너 여기 나와봐. 박주 때 오랜만에.
귀엽게 잘했다.
<laughs>
아 행복해. <laughs> 행복해. 야 초코 빨리 열어. 당 떨어져.
어떡해?
나 풍긴 줄 알았어.
아씨.
괜찮아 우리 마, 다 먹었어. 이거 어떻게 했니 이걸?
아야야. 해야 되는 거 아니냐?
나 휴지 좀 가져와요. 아 진짜. 윤학계 윤학계 하자.
<gasps> 맛있겠다잉.
야 너 푸바오가 사람 그 팬더 이름인 거 알았어?
<laughs> 그건
알았어?
<laughs> 푸바오가 왜? 갑자기?
아까워 초콜릿. 좀 잘 먹지 뭐.
음. 호간이 완전 촉촉해. 푸바오 왜?
나 푸바오가 그런 고유 명사라 그러나? 그런 건지 몰라. 그냥 팬더 종류인 줄 알아. 팬더가 푸바 예.
고유 명사가 아니라 걔 이름이 푸바오잖아.
그게 난 팬더 종 중국 엄마로 팬더가 푸바오 이런 건 줄.
어떡해.
애초에 누가 푸바오를 너 푸바오 모르 모르지 알지 이래가지고 내가 푸바오 알지 이래지 팬더 있잖아 팬더 그래가지고
그렇게 하면 아는 척 할 수 있잖아.
그치. 그래서 난 또 회사에서 그 얘기 나 푸바오가 뭐 돌아간대요 그래가지고 내가 팬더가 걔 하나만 있는 것도 아니고 <laughs> 좀 당황했지 다들. <laughs> 푸바오 보려고 줄 섰대. 그래가지고 내가 푸바오가 걔 하나밖에 없는 것도 아니고 걔 하나밖에 없, 없다 그래서 내가 무슨 얘기지 이랬지. <laughs>
어, 눈인가? 어, 눈이야. 어, 누나.
어 진짜 먼지같이 와 왜?